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KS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항상 얘기하지만 그랜저 HG 300 노블이란 모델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랜저 HG 가지고 와서 한 번도 실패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이 차 같은 경우 무사고인데 라디에이터 서포트와 보조석 휀다 교환이 단순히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15만 4천 킬로 주행을 했고요. 성능은 또 올량호 나왔는데 정말 올량호인지 이따가 리프트 띄워가지고 저희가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하부도 괜찮은 걸로 해서 성능장에서 한 번도 지적을 받은 게 없으니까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제가 해드릴 것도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 노블과 로얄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요게 전방 카메라가 선택이냐 선택이 아니냐. 이 차 같은 경우는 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근데 카메라가 고장이 났어요. 요거는 제가 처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블루 스크린이 뜨더라고요. 카메라가 저기 접촉이 안 좋다고 해가지고 요걸 갈아야 된다고 하는데 블루엔지에 물어봤더니 금액이 얼마 안 더라고요. 한 12만원, 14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고임까지 그 정도 들어갔고요. 자, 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램프 백태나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 일절 없고요. 마찬가지 후드에 스톤 칩 같은 거 크게 눈에 띄는 거 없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에 물때 껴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크롬 반딱반딱하고요. 로얄과 차이점이 뭐냐면 요건 선택이고, 그리고 안마 시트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그 정도의 차이점이 있는데, 이 로얄 같은 경우는 들어가는데 노블 같은 경우는 안 들어간다고 말씀드리겠고요. 하나 둘 셋 넷. 하부에 전방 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충분히 많이 들어갔고요. 하단에 안개등 깨끗하고요. 범퍼 상태 역시 상단 하단 역시 깨끗하고요. 에어덕트가 플라스틱이라서 깨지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 깨지지 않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마찬가지 반대편에 안개등 깨끗하고 우측에 헤드램프 깨끗하고요. 백태나 일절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 같은 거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가 무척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에 금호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저는 약간 80% 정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조금 낮춰서 70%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직도 솜털이 그냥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휠 컨디션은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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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해드릴 게 뭐 있냐면은 여기 제일 많이 튀어나오는 사이드미러 시그널이 여기에 보면 시그널이 깨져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요 상태는 못 갈 것 같으니까 요거는 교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키를 두 개 다 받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스마트 키 기능 예, 굉장히 잘 되고 있고요. 요거를 또 다시 릴레이가 작동이 되는데요. 아직 시그널 불빛이 나오는데 요게 깨져 있어 가지고 보기 안 좋으니까 요거 갈아 드릴게요. 로얄 같은 경우는 여기에 보면은 안마 시트 기능이 있는데 안마 시트 기능이 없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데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빠져 있으면은 그래도 옵션 어느 정도 없는 건데 여기 꽉 차 있잖아요. 여러분들 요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디멘션 12채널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네요. 오디오 음질은 상당히 좋을 거라 생각되고요. 그리고 썬팅도 역시 보시다시피 루마 썬팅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썬팅 아주 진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수동이지만은 커튼 이렇게 썬팅이 되어 있는데도 좀 약간 비밀스럽게 뭘 하고 싶으면은 요거까지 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유구 쪽 휀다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주유구 쪽 휀다 역시 깨끗한데 이 부분에 살짝 붓터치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살짝의 문콕이 하나 있습니다. 두 군데 좀 빼놓고는 크게 눈에 띄는 건 없고요. 뒷바퀴 타이어 tread는 더 좋습니다. 요거는 80%로 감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군데 군데 세 군데 정도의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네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후미등 같이 보도록 할게요. 후미등 역시 깨끗하죠. 그랜저의 시그니처는 요건 것 같아요. 엉덩이 <laughs> 뒤태. 요거 한번 내가 보니까 LED 한번 나갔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어떤가요? 나가 있는 LED 있나요? 아, 깨끗하죠? 야, 가장 많이 팔린 차량 그랜저 HG300. 자, 그리고 역시 하나, 둘, 셋, 넷, 사구의 후방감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듀얼 머플 예쁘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정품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받았을 때 아직도 출고 받았을 때 십몇 년, 11년 전에 받았던 거 그대로 있고요. 이것도 먼지털이 사용감은 그렇게 없네요. 자, 스페어 타이어도 일절 한번 사용감이 없어요. 그리고 공구 역시 견인고리 역시 다 있을 자리에 한 번도 있고 한 번도 빼본 흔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전차주분께서는. 후미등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 하는 거 없고요. 여기 보이실려나 모르겠지만 일단 안에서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그리고 뒷바퀴 트레드 같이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고 타이어 tread는 80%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뒷좌석에 시트 쿠션 아주 좋고요. armrest 내려갔을 때 여기서도 조절할 수 있는, 조이스틱 같은 거, 볼륨 같은 거 조절할 수 있는 거 있는데 그것도 이따 뒷좌석에 한번 앉았을 때 한번 작동을 해보도록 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런 수동이지만은 썬팅은 루마 썬팅이 되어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깨끗하네. <laughs> 여기 구하기가 아주 힘들어요. 구독자 여러분들, 저거 별거 아닌데 요거 찾기가 더 힘들어요. 저기가 제일 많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많이 손상이 가더라고요. 네, 여기 마찬가지로 조수석에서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조수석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여줘야 되겠구나. 작동 잘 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쭉 할 수 있겠고요. 자, 디멘션 12채널 오디오 시스템 장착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한번 외관을 같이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볼까요? 네, 그 조수석 쪽에는 크게 눈에 띄는 건 없네요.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요거 부분에 살짝 붓터치 같은 게 있는데 이건 테러를 당한 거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앞바퀴 tread는 70% 이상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휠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조금 조금씩 스크래치가 가 있네요. 요거는 참고해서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럼 제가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armrest 내려가지고 조금만 더 조각 한번 만져보고, 운전석에 앉아서 조금만 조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에 왔는데요. 뒷좌석에 타봤는데 여기 보면 2단에 걸쳐서 운전석 뒷좌석과 조석 뒷좌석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 채널 같은 거 조절할 수 있는, 그리고 볼륨 같은 거 전원 끌 수 켰다 켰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armrest 내리니까 아주 부드럽네요. armrest 가죽도 좋네요. 쿠션감도 좋고, 여기 이렇게 하면 5인승이 되고, 이렇게 사이가 안 좋은 사람이랑 탈 때는 요렇게 내려놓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정도 아주 뭐 오염이나 이염 같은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저 리어 커튼 이따 조금 이따 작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앞좌석에 가서 시동을 켜고 그래서 조작을 할 것들을 해보고 별 이상이 없으면은 또 뭐 그 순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독은 꼭 하고 보셔야 됩니다. 자, 제가 앞좌석에 왔고요. 자, 시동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퍼비전 계기판 나와 있고요. 시스템 체크. 네, 주행거리는 15만 4,893km 주행을 했습니다. 내비게이션 있고요. 상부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적감지 센서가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ECM 기능도 같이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8인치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center fascia 보면은 full auto 에어컨이죠. 듀얼 full auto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우드 그레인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USB AUX가 있어서 음악을 다운받으시면 여기서 음악을 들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240과 3.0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240에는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가요. 3.0에는 노블 이상 되는 것들은 통풍 시트가 들어가고, 열선 시트 마찬가지 3단에 걸쳐 들어가고요. 오토 홀드와 브레이크가 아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 항상 말씀하는데 수납 공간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다가 놓으면 물수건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조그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여기 에어 커튼, 예, 리어 커튼이 전동 리어 커튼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미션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놨고요. 예, 어시스트 라인 잘 나오죠. 예, 미션 튀거나 그런 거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피해 놨습니다. 미션 튀거나 전혀 그런 거 없으니까 여러분 요거 참고 보시고, 여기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가지고 여기 저기 크루즈 컨트롤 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우드 그레인 핸들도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핸들 열선 요거 겨울철에 엉따 필수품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다 작동 잘 되니까 여러분들 그냥 가져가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을 체크해보고 리프트 띄워서 바로 하부 쳐다보고 별 이상 없으면은 도로주행하고 들어와서 엔딩하는 순으로 가겠습니다.
지금부터 2011년식 그랜저 HG 300 노블에 대해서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배터리 상태 아주 초록불빛이 도는 게 양호하고요. 충분히 양이 충분해요. 바로 여기까지 있으니까 여기가 max인데 max 바로 위에까지 있으니까 양은 충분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엔진룸 깨끗하네요. 예, 우리 광택집 이모들이 광택을 잘 내주고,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냉각 보조통인데요. 풀과 로우 사이에 있는데 풀에 가깝고요. 양은 충분합니다. 색깔 한번 같이 볼까요? 예, 색깔도 파란 불빛이 도는 게 현대기아는 파란 거, 그리고 쉐보레는 핑크색이 돈다는 정품인 거죠. 자, 여기 보시면은 마운트가 새 거예요. 마운트는 엔진 미미는 갈았어요. 여기 그리고 미션 미미도 갈고, 마운트는 차체의 진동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마운트는 갈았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2년 1년 됐는데 이 정도 상태는 아니잖아요. 마운트를 한번 갈았다고 할 수 있고요. 겉벨트 한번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겉벨트 깨끗하고요. 겉벨트 오래되면 갈색이 나는데 그런 거 없고, 터져 있으면은 실밥 같은 게 터져 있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 겉벨트 상태 정품 갈아놨네요. 기아, 현대기아. 예, 갈아놨고 깨끗하고요. 엔진오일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엔진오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오일은 제가 교환해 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님한테는 교환해 드릴 건데 양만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여기가 로우, 여기가 F인데 로우와 F 사이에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찍어볼까요? 점도는 좋은데 색깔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색깔이 약간 갈색인 게 갈 때가 됐네요. 양은 충분한데 갈 때가 된 것 같아요. 색깔 이렇게 색깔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제가 교환해 드릴게요. 기분 좋으라고 <laughs> 제가 갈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상부에서 본 엔진 여기 GDI잖아요. 그리고 요 발 밑에 있는 요게 잠바 쪽인데, 잠바 쪽에서 새거나 그런 건 없고요. 오일이 이쪽에서 보는 거 없고요. 한번 요거 커버를 한번 바꿔볼까요? 자, 상부에서 보는 <laughs> 엔진룸 진짜 크죠? 이런 정도의 컨디션이고요. 여기 바깥에는 우리 원분들이 왁스를 칠했는데 이 안에는 이렇게 있고요. 특별하게 누유 있거나 그런 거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자세한 거는 요거 바로 들어가지고 하부에서 보는 엔진룸이 어떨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자, 이 리프트에 지금 띄워져 있는 상태니까 리프트 띄워가지고 상태를 한번 확인해보고 별 이상 없으면 도로 주행하고 들어와서 엔딩하는 순으로 가겠습니다.
그 구독은 꼭 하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2011년식 그랜저 HG 노블이라는 모델의 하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듀얼 머플러 나와 있고요. 머플러 쪽에 보면 부식이 많이 일어나는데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비춰주시겠습니까? 타이어 트레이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80% 정도의 트레이드 자랑한다고 했잖아요. 뒷바퀴는, 앞바퀴는 약 70% 이상이고요. 뒷바퀴 트레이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약간 좀 고급차답게 lower arm은 다른 차들은 그냥 쇠인데 요거는 알루미늄으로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코일 스프링도 좋고요. 쇼바가 터져 있으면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젖어 있는데 젖어 있지 않고요. 쇼바 터져 있는 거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 마찬가지로 Lower arm 깨끗하고요. 코일 스프링 좋고요. 반대편 역시 쇼바 터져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양 옆으로는 undercoating이 되어 있습니다. 염화칼슘으로부터 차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염화칼슘으로부터 부식 방지를 위해서 undercoating이 되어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뭐 크게 부식들 같은 거 눈에 띄지 않고요. 요거 배관 역시 머플러 역시 깨끗한 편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정말 괜찮잖아요. 70%라고 얘기했지만은 이것도 70% 이상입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이 부분은 교환이 됐습니다. 이 부분 예, 깨끗하죠? 등속 조인트, 예, 일단 흰 옷을 입어서 원래 만져야 되는데 <laughs> 하도 집사람이 빨래하기 힘들다고 해가지고 좀 조심스럽게 만져볼게요. 등속 조인트 터져 있으면 촌농처럼 구리스가 안에 있는 구리스가 뭐 1800 난리 날 텐데 그런 거 전혀 없고요. 반대편 lower arm 깨끗하고요. 마찬가지 활대 링크 쪽 깨끗합니다. 이때 링크 쪽에서 혹시 유격이 있는지는 일단 도로 주행하면서 볼 테고요. 반대편 역시 여기 보시면은 등속 조인트 깨끗하고요. 등속 조인트는 이쪽 거는 한번 터졌었나 봐요. 등속 조인트가 아주 짱짱해요. 반대편하고 틀리게 등속 조인트 고무 상태가 짱짱하네요. 이쪽 왼쪽 거는 운전석 쪽 등속 조인트는 교환이 돼 있고요. 마찬가지 활대 링크에 구리스, 부츠에 구리스 촉촉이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으로 lower arm에도 역시 구리스 들어가 있고요. 터져 있으면은 여기 맞아 있으면은 구리스 묻어 나와야 되는데 타로 묻어 나오잖아요. 아, 이 흰옷 입고서 찍으니까 그런 반팔 입고 찍을 걸. <laughs> 자, 반대편 역시 여기 좀 커버가 쳐져, 이걸 좀 뺄까요? 여기가 오일 팬이잖아요. 오일 팬에 한번 만져볼게요. 오일 팬에 여기 보시면은 배어나오는 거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묻어나오면은 묻어나올 텐데 없고요. 반대편 쪽 요 실링을 한번 요거 작업을 한번 해놓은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상부에서 내려오는 오일류는 없습니다. 미션 쪽 제일 낮은 부분 쪽 마찬가지 보겠는데요. 마찬가지로 새나온 거 없습니다. 여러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전체적으로 위에서 내려오는 오일류는 없습니다. 그리고 상태, 차 하부 상태는 한 100점 만점에 한 80점 이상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소리 나는 것들이 있으면은 그거는 예를 제가 수리를 해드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요걸 가지고 도로 주행을 해보고 들어와서 엔딩을 하는 순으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11년식 그랜저 HG 300 노블이라는 모델의 도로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드럽게 잘 나가고요. 이거 <laughs> 얼마 전에 제가 오피러스 구독자님이 이거 바시락 소리 좀 안 나게 좀 해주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거 되게 많이 신경 쓰는데, 원래는 여기다 걸었는데 좀 목 위에다 걸어놨어요. 저희들이 장비가 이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전문 유튜버는 아니잖아요. 제가 차를 팔기 위해서 이게 유튜브를 찍는 거니까 그거 좀 저희들이 미비한 점 있다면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봄이라서 복장도 나름 좀 화사하게 입으려고 했는데 <laughs> 안 어울리나 보죠. 자, 이쪽에서 보시면 지금 현재까지 하체 쪽에서 쩌거적쩌거 소리나 그런 거는 들리는 것 같지 않아요. 이따가 링크 쪽에서 소리가 나는지를 한번 보고요. 아주 잘 나가고요. Alignment 타이어가 좋아가지고 alignment 잘 맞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언덕이라서 조금 가속을 해볼게요. 한 80km까지만 밟겠습니다. 자, 60km고요.
전혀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3.0이니까 힘들 리가 없죠. 70km고요. 언덕길인데도 가속이 잘 되고 80km입니다. 자, 80km, 지금 90km까지 달리는데 지금 풍절음이라고 들리는데 그게 크게 들리는 것 같진 않아요. 풍절음이 없습니다, 거의. 피디님하고 나오고 말하는 게 아주 자연스럽게 들리잖아요. 상관은 KS모터스로 들어가고요. 거기서 링크 쪽에서 유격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혹시 모르는 바닥에서 하체 쪽에서 기름이나 잡음 같은 게 올라오는지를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죠. 상당히 관리 잘 된 차량 같아요. 아직도 그랜저는 많은 사람들한테 그냥 사랑받는 차량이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이 옵션도 빠진 옵션이 아니에요. 추가 옵션으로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 고장이 났네. 처음부터 없었으면 내가 안 해도 되는데, 있는데 안 되면 안 되잖아요. 요거는 제가, 블루엔즈구나. 블루엔즈에다가 문의했는데 금액이 얼마 안 더라고요. 제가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천천히 가는 이유는 이 차체 있잖아요. 다이라고 하는데 엔진 올려놓고 뒤 뭐 차체 올려놓는 이 다이가 뒤틀리면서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나는지를 체크해 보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후딱 지나가 버리면은 소리가 났는지 안 났는지 모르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조금만 요철이 있는데 바퀴 한 짝씩 물고 넘어가 볼게요. 숨을 죽여요. <laughs> 자, 안 들렸죠 여러분들? 예. 이 정도는 아주 양호하고요. 이 정도 뭐 도로 심한 건 이 정도 차스에서도 거더덕 거더덕 소리가 나요. 제가 지금 타고 다니는 차가 그 정도 나는데 저는 그냥 타고 다니거든요. 자, 요거 그리고 저 넘어가 가지고 활대 링크에 유격 있으면은 꺼덕꺼덕 소리가 나는데 그거에 나는지를 체크해 보도록 하죠. 천천히 가면서 제가 핸들을 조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으세요. 요거 때문에 소리 난다고 또 <laughs> 우리 구독자님 댓글 다실래요? <laughs> 뒤차 와요? <laughs> 아이고 미안해요. 아이고 저 이상한 생각하겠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핸들에 유격 같은 거, 링크에 유격 같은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여기 한 짝 바퀴 끼고 넘어가 볼게요. 예, 이 정도 요철 지나갔으면은 안 좋은 차들은 꺼다닥 꺼다닥 구덕구덕 소리가 나요. 요거 반짝짝으로 여기, 예, 안 나죠? 자, 들어가서 엔딩을 하고 가격을 물론 나오게 있겠지만은, 그랜저 HG가 가격이 조금 올랐어요. 예전 작년도 가격에서 거의 가격이 변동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차차차, 헤이딜러, 뭐 여러 플랫폼들 있잖아요. 나가서 보면은 차들이 잘 나가는 차들, 그랜저 특히 뭐 아반떼, 그리고 좀 요즘 좋아하는 K5 신형, 이런 애들은 저희끼리 경쟁하다 보니까 가격이 받쳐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또 가격이 안 떨어진 차 같은 경우는 화물차, 트럭, 봉고나 포터 이런 차들이 생기형 차들이 또 가격이 안 떨어지고 있고요.
K8 가져오셨다.
K8 하이브리드 가지고 왔습니다. K8 하이브리드 기다리려면 한 11개월 정도 기다려야 돼요. 근데 요거 전국에 최저가로 내놓을 생각입니다. 전국에서 12,000km 뛴 차가 노블로 봤을 때, 노블레스로 봤을 때 4,450만 원이 걸려 있습니다. 저는 걔보다는 적어도 200만 원 정도는, 걔보다 주행거리 좀 많거든요. 7,000km 정도가. 그래서 저는 200만 원 정도는 걔 거서 싸야 될까 싶었는데, 그렇게 하면 제 전국 최저가더라고요. AS가 다 남아있는 차들이니까. 자, 들어가서 엔딩을 하겠습니다. 더 노력하는 KS모터스 대표 김종화 될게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2011년식 5월 등록인 그랜저 HG 300 노블이라는 모델을 살펴봤는데요. 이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데 요게 지금 고장이 나 있는데 김준호가 책임지고 해드린다는 거 곧 수리해드리고, 요거 역시 사이드미러 제가 수리해드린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와 같이 내외관 그리고 도로주행 실내외까지 다 살펴봤는데 괜찮고요. 1인 신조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판매 예정가는 800은 좀 넘어간 것 같고, 오늘 판매 예정가 790만 원에 제가 책정을 했습니다. 제가 해드린다는 거 수리, 엔진오일 교환해드리고 요거 사이드미러 수리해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는 KS모터스 대표 김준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